너희가 원하는 대로 난 살겠어. 의대생들의 꿈 그 뜻을 비추며 거짓된 권력 다 벗겨내고 우린 진실로 무장해. Hey! 한 명이라도 거드린다면 우린 끝까지 싸울 거야. 교수님들 그 약속을 지켜 최후의 투쟁을 불태워. 한 명이라도 건드린다면 우린 끝까지 싸울 거야. 교수님들 그 약속을 지켜 최후의 투쟁을 불태워. 양심이 있다면 그만둬라. 의대생들의 뜻을 따라 진정한 변혁 이끌어 가자. 저들의 농단에 너희를 팔 수 없어. 우린 결코 물러서지 않으리. 용기 있는 마음 하나로 뭉쳐 새로운 내일을 만들어. 힘을 합쳐야 할 시간. 의료계의 변화 위해 여기서 멈추지 않아. 우린 끝없이 전진해. 양심이 있다면 그만둬라. 의대생들의 뜻을 따라 진정한 변혁 이끌어 가자. 힘을 합쳐야 할 시간. 의료계의 변화 위해 여기서 멈추지 않아. 우린 끝없이 전진해. 임명택 집행무역. 양심이 있다면 그만둬라. 의대생들의 뜻을 따라 진정한 변혁 이끌어 가자.
이제는 우리가 일어나야 됩니다. 바로 잡아야 됩니다. 참을 만큼 참았고 지켜볼 만큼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정부에 묻습니다. 젊은 의사들에게 명령 따위의 우편과 문자를 보내 위협하고 포토라인에 세워 겁을 주고 당장 군입대시키겠다고 협박하면 잃어버린 자존심과 희망을 되찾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우리의 외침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의료농단, 교육농단이 빠르게 해결되어야 대한민국이 살아납니다. 한국 의료가 살아납니다. 미래 세대가 살아납니다.
더 이상, 더 이상 이 나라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우리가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노동자와 대화하지 않는 노동개혁, 의사들과 대화하지 않는 교육개혁, 국민들과 대화하지 않는 연금개혁, 젊은이들과 대화하지 않는 출산율 개혁, 그리고 의사들과 대화하지 않는 의료개혁을 떠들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반드시 이것이 의료개혁이 아니라 국민을 속이고 국민 건강을 파탄내는 의료농단인 것을.
젊은 의사들이여, 우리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이기자! 이기자!
저희 경기도의사회는 이 의료농단 사태, 교육농단 사태를 끝날 때까지 반드시 싸워서 이기겠습니다. 대한민국 의료 파탄낸 의료농단 중단하라! 스토킹 한 적도 없는 전공의를 차디찬 감옥에 넣은 사법농단 중단하라!
잠바 뒤집어 쓰고 연행되어 나온 사람이 알고 보니 내 친구였던 경험이 있습니까? 친구야! 지금 여기는 쌀쌀한데 네가 있는 곳은 더 쌀쌀하고 어둡겠구나.
속임법이 웬 말이냐? 전공의를 석방하라! 바보의사 양산, 교육농단 자행하는 교육부를 폐지하라!
윤석열 정권이 폭주기관차처럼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지 않고 오히려 이 의료농단의 중단을 요구하는 의대생과 전공의와 저희 의사들을 탄압하는 것은 역사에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나라의 고위 공직자들이 희망을 잃고 포기한 젊은 의사들을 신분을 볼모 삼아 밥그릇 싸움하는 존재로 전락시켰습니다.
사법부는 자존심을 지키십시오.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하루속히 전공의를 풀어주고 정당한 조사를 보장하여야 합니다.
내년에 7,500명 교육은 불가능합니다. 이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기 위한 의료농단, 교육농단입니다.
자신이 선택한 꿈을 통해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고 노력에 따른 보상을 기대하는 그런 사회를 무너뜨리는 것은 민주주의의 파괴라고 생각합니다.
경기도 의사회 이태원 집회 가처분을 판결해 주신 판사님, 오늘 내한분 집회 가처분을 판결해 주신 판사님, 이런 분들께 대한민국의 사법정의를 기대해 봅니다.
이건 개혁이 아니라 나라의 분열이자 국가 파탄의 길입니다. 진정한 개혁은 국민의 가치와 자유 존중 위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지 지금처럼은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많은 전공의 선생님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 나라를 바로잡고 국민 건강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의료를 함께 지켜나갑시다.
네, 시간이 좀 됐는데요. 계속 참가자분들이 오시고 있는 것 같아서 한 10분 정도 있다가 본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원하는 대로 난 살겠어. 의대생들의 꿈 그 뜻을 비추며 거짓된 권력 다 벗겨내고 우리 진실로 무장해. Hey! 한 명이라도 건드린다면 우린 끝까지 싸울 거야. 교수님들의 그 약속을 지켜 최후의 투쟁을 불태워. 한 명이라도 건드린다면 우린 끝까지 싸울 거야. 교수님들 그 약속을 지켜 최후의 투쟁을 불태워. 양심이 있다면 그만 거야.
의대생들의 뜻을 따라 진정한 변혁 이끌어 가자. 저들의 농단에 너희를 팔 수 없어. 우린 결코 물러서지 않으리. 용기 있는 마음 하나로 뭉쳐 새로운 내일을 만들어 힘을 합쳐야 할 시간. 의료계의 변화 위해 여기서 멈추지 않아. 우린 끝없이 전진해. 양심이 있다면 그만둬라. 의대생들의 뜻을 따라 진정한 변혁 이끌어 가자. 힘을 합쳐야 할 시간. 의료계의 변화 위해 여기서 멈추지 않아. 우린 끝없이 전진해. 임명태 집행무효. 양심이 있다면 그만둬라. 의대생들의 뜻을 따라 진정한 변혁 이끌어 가자.
이제는 우리가 일어나야 됩니다. 바로 잡아야 됩니다. 참을 만큼 참았고 지켜볼 만큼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정부에 묻습니다. 젊은 의사들에게 명령 따위의 우편과 문자를 보내 위협하고 포토라인에 세워 겁을 주고 당장 군입대시키겠다고 협박하면 잃어버린 자존심과 희망을 되찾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우리의 외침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의료농단, 교육농단이 바르게 해결되어야 대한민국이 살아납니다. 한국 의료가 살아납니다. 미래 세대가 살아납니다.
더 이상, 더 이상 이 나라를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우리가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노동자와 대화하지 않는 노동개혁, 교사들과 대화하지 않는 교육개혁, 국민들과 대화하지 않는 연금개혁, 젊은이들과 대화하지 않는 출산율 개혁, 그리고 의사들과 대화하지 않는 의료개혁을 떠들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반드시 이것이 의료개혁이 아니라 국민을 속이고 국민 건강을 파탄내는 의료농단인 것을.
젊은 의사들이여, 우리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이기자!
이기자!
저희 경기도의사회는 이 의료농단 사태, 교육농단 사태를 끝날 때까지 반드시 싸워서 이기겠습니다. 대한민국 의료 파탄된 의료농단 중단하라! 스토킹 한 적도 없는 전공의를 차디찬 감옥에 넣은 사법농단 중단하라!
잠바 뒤집어 쓰고 연행되어 나온 사람이 알고 보니 내 친구였던 경험이 있습니까? 친구야! 지금 여기는 쌀쌀한데 네가 있는 곳은 더 쌀쌀하고 어둡겠구나.
스토킹법이 웬 말이냐? 전공의를 석방하라! 바보의사 양산, 교육농단 자행하는 교육부를 폐지하라!
윤석열 정권이 폭주기관차처럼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지 않고 오히려 이 의료농단의 중단을 요구하는 의대생과 전공의와 저희 의사들을 탄압하는 것은 역사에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나라의 고위 공직자들이 희망을 잃고 포기한 젊은 의사들을 생명을 걸고 사는 밥그릇 싸움하는 존재로 전락시켰습니다.
사법부는 자존심을 지키십시오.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하루속히 전공의를 풀어주고 정당한 조사를 보장하여야 합니다.
내년에 7,500명 교육은 불가능합니다. 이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기 위한 의료농단, 교육농단입니다.
자신이 선택한 꿈을 통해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고 노력에 따른 보상을 기대하는 그런 사회를 무너뜨리는 것은 민주주의의 파괴라고 생각합니다.
경기도의사회 이태원 집회 가처분을 판결해 주신 판사님, 오늘 내한문 집회 가처분을 판결해 주신 판사님, 이런 분들께 대한민국의 사법정의를 기대해 봅니다.
이건 개혁이 아니라 나라의 분열이자 각자 탓하는 길입니다. 진정한 개혁은 국민의 가치와 자유 존중 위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지 지금처럼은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많은 전공의 선생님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 나라를 바로잡고 국민 건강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의료를 함께 지켜나갑시다.
너희가 원하는 대로 난 살겠어. 의대생들의 꿈 그 뜻을 비추며 거짓된 권력 다 벗겨내고 우린 진실로 무장해. 한 명이라도 건드린다면 우린 끝까지 싸울 거야. 교수님들 그 약속을 지켜 최후의 투쟁을 불태워. 한 명이라도 건드린다면 우린 끝까지 싸울 거야. 교수님들 그 약속을 지켜 최후의 투쟁을 불태워. 양심이 있다면 그만 골라. 의대생들의 뜻을 따라 진정한 변혁 이끌어 가자. 저들의 농단에 너희를 팔 수 없어. 우린 결코 물러서지 않으리. 용기 있는 마음 하나로 뭉쳐 새로운 내일을 만들어. 힘을 합쳐야 할 시간. 의료계의 변화 위해 여기서 멈추지 않아. 우린 끝없이 전진해.
양심이 있다면 그만둬라. 의대생들의 뜻을 따라 진정한 변혁 이끌어 가자. 힘을 합쳐야 할 시간. 의료계의 변화 위해 여기서 멈추지 않아. 우리 끝없이 전진해. 이명태 집행부여, 양심이 있다면 그만둬라. 의대생들의 뜻을 따라 진정한 변혁 이끌어 가자.
이제는 우리가 일어나야 됩니다. 바로 잡아야 됩니다. 참을 만큼 참았고 지켜볼 만큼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정부에 묻습니다.